자, 또 이 늦은 시간에 한번 또 우리 제가 타고 있는 트레일블레이저, 오늘 제가 화요일 날 밤에 이 시간대에 영상을 한번 찍어 올렸었고요. 3일 만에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 가지고 시동걸로 안 내려봤어. 3일 만에 지금 일 마치고 이제 집에 들어가면서 지하 주차장에 또 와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 이 문짝 두께를 보여드리고 트레일블레이저 문 닫을 때 얼마나 묵직하게 닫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문짝 두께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. 흉기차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. 엄청 무거워. 진짜 무거워. 닫히는 느낌도 엄청 묵직해. 여기서 살짝만 해도 닫혀.